안녕하세요. 아니다 그냥. 자.
예쁜데?
좋은데?
교환학생을 런던으로 다녀왔는데 이제 비행기에서 내려서 딱 런던을 처음 밟았을 때 그 런던의 풍경이랑 그런 것들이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.
여름방학 때 몽골 여행을 마음이 그렇게 좋지 않을 때 갔었는데 자연 속에 있으면서 되게 많이 힐링이 됐던 것 같아요.
고연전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야구요. 처음에 딱 들어갔을 때 그 큰 야구장의 그 웅장한 분위기하고 득점을 했을 때 펑 터지는 그 소리가 저를 너무 가슴 뛰게 만들어요.
여름에 연극을 했었는데 백스테이지에서 타이밍 재고 이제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심장이 되게 빨리 뛰더라고요. 진짜 엄청 긴장되면서도 동시에 아 그래도 내가 살아있구나라는 느낌이 들었던 순간이라서.
아, 그럼요. 수업들도 작년보다 더 재밌는 것들 들을 수 있게 돼서 더 좋았던 것도 있고 작년보다 조금 더 여유롭게 즐길 수 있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
수능을 안 봐도 돼서?
좀 많이 힘든 일도 많았지만 그거를 다 극복하고 많이 성장을 한 것 같아서
오고 싶었던 학교, 오고 싶었던 과에 와서 너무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
좀 평온하게 잘 흘러갔다고 생각해서
사실 막 엄청 행복했는지 잘 모르겠어서 처음에 이 질문을 보고 조금 오래 답을 못했었는데 근데 그래도 그런 안 행복한 순간에도 곁에 좋은 사람들이 있어줬던 것 같아서
조금 더 일찍 일어나고 일찍 자는 멋진 어른이 되자.
화이팅 해라, <laughs> 그냥 수고해라 이런 말을.
학업을 조금 신경을 쓰고 수업이란 걸 한 번이라도 들어보면 어떨까.
조금 더 성실하고 부지런한 한 해를 보내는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수고하시기 바랍니다.
땅이나 파러 가십시오.
내년에는 꼭 두 번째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
많은 것들을 내려놓게 될 텐데 너무 그거에 공허해하지 말고 올해보다 더 행복하게 삽시다.
행사를 기획하고 하는 부서다 보니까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
PPT를 굉장히 또 자신들만의 스타일로 만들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. 게임을 하는데 도 좀 이해하기 쉽고 또 직관적으로 보일 수 있도록 어떤 재미랑도 연결이 돼가지고 PPT 디자인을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.
총회 때 체육대회처럼 이렇게 야외에서 활동하는 게 있었는데 고학번들도 와가지고 그런 게임을 진행하면서 다 같이 친해지는 게 보여가지고 너무 저도 진행하면서도 즐거웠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모두가 그래도 회의 시간에 다 같이 편하게 의견을 낼 수 있고 그리고 다 같이 게임을 진행하는 과정에서도 조금 노력하는 게 서로 다 보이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제 손을 떠나는 거잖아요.
그래서 저는 일단 내년 행사가 아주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도울 게 있다면 저는 언제든 도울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내년에 행사들 아주 잘 열심히 재밌게 만들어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
부담이 되는 것도 사실이지만 제가 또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을 해야겠죠.
저희 대동제 때 주점을 준비했던 게 이제 약간 본격적으로 2학번이랑 2, 4학번 다 같이 협력을 해서 했던 활동이기도 하고 끝냈을 때 딱 그 성취감이 되게 컸던 것 같아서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제가 유일하게 뭔가 사심을 담아서 준비했던 공약이 141호로부터라는 문학 뉴스레터 활동인데요. 이제 실제로 학우분들도 많이 참여해주시고 저희 국어국문학과만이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이라고 생각을 해서 앞으로도 잘 유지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저 사실 기억되지 않아도 괜찮은데 <laughs> 부정적으로만 기억이 안 됐으면 좋겠다. 너무 별로인 부회장만 아니었으면 좋겠다. <laughs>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저는 회장단 이외에도 그냥 같이 열심히 노력했던 국장들 혹은 위원들까지 모두 다 그냥 물론 결과가 어땠든 간에 그들이 열심히 노력한 건 맞고 저희도 그렇고 다들 그냥 그 노력을 좀 인정받는 분위기로 남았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 모두 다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겁나 힘들거든요? <laughs> 겁나 힘든데 그만큼 보람도 많고 그러니까 우리 학우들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값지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처음 그 마음 끝까지, 임기 끝까지 갖고 열심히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파이팅입니다.
매우 쉽지는 않을 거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그치만 그만큼 이 자리가 아니면 배울 수 없는 것들을 많이 배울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정말 후회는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후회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두 분이 잘 이끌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아, 국문과라면 떠오르는 그런 핵심적인 키워드를 먼저 드러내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국문과를 다른 과들이나 아니면 다른 학교가 봤을 때 이과 좀 치는 걸? 재밌는 걸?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게 가장 우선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
국장으로서 생각했던 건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혹은 재밌어 할 만한 콘텐츠를 본질적으로 생각하는 게 훨씬 더 컸던 것 같아요. 다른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것들을 위주로 콘텐츠를 짠 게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방학 콘텐츠는 다 같이 함께 고생했던 그런 의미에서 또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. 편집자들도 성장하고 또 촬영에 스태프로 참여했던 국원들도 성장하고 그냥 국서가 전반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굉장히 큰 콘텐츠가 아니었나 해서
스케치 코미디 제일 처음 찍었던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.
그래서 사실 학생회라고 하면 그냥 좀 카드 뉴스 좀 만들고 그냥 정보 좀 알려주고 이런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때 첫 촬영 때 2호 후배들이랑 다 같이 모여서 밤늦게 급하게 모여가지고 막 진짜 온갖 연기 이상한 거 다 시키고 뭐 술병도 가져오고 막 이런저런 것들을 많이 했는데 그때 다 같이 뭔가 후배들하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를 이렇게 지켜보면서 이 국서 우리가 목표한 대로 잘 끝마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었던 것 같아요.
미용이 좀 할 일이 많고 바쁘다는 국서가 유명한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사실 팩트라서 할 말이 없긴 해. <laughs> 유튜브 롱폼을 많이 찍은 게 아마 제일 큰 이유였을 텐데 유튜브를 처음 개설하게 되다 보니까 토대를 다져놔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솔직히 좀 무리하게 일정을 잡기도 했고 그 덕분에 그래도 가장 분위기 좋은 국서를 만드는 게 저의 목표였는데 그건 어느 정도 달성하지 않았나 싶어서 그거는 조금 뿌듯하고 국장으로서는 국원들한테 미안하고 또 고맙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그리고 할 일이 많긴 했는데 <laughs> 엄청 체계적이었어요. 그냥 다들 참여율도 높고 그래서 그냥 진짜 다 같이 굴러가면서 이제 아 너도 구르니? Let's go 이러고 있어서 좋았어요. 저는 뭔가 걱정하기 전에 일단 행동으로 옮겨보라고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실제로 뭔가 해보면은 그거 자체로도 엄청 큰 성장이 될 수 있으니까 너무 앞선 걱정을 하지 말고 일단은 가슴 생각하는 대로 Let's go, let's go.
근데 진짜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
<laughs> 일단 굴러봐. 일단 굴러보고 그 다음에 걱정이 늦지 않다.
<laughs> 네, 일단 해보고. 맞아.
진짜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. 힘들지언정.
하나, 둘, 셋.
화이팅!
미용 화이팅!
국어국문학과!